음, 오랜만이에요. 키자마자 이런 그 댓글이 있더라고요. 범규에게 물어봐 했더니 범규야 너 팔 물어도 돼? 약간 이런 트위터가 있었는데 좀 웃겼어요. 물어보라고 했더니 정말 물려고 하는 우리 모아. 아, 아, 저희가 막 장난으로 그 태연이가 저한테 선물해준 그 자동차 조종기 알아요? 그 람보르 자동차인데 거기 이제 좌석을 다 떼고 거기에 쿠션을 깔아가지고 오디를 태워서 산책을 나가자. 어? 그럼 오디도 바깥 세상 구경하고 어, 좋지 않겠냐 했는데 수빈이 형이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그 오디가 잘하면 진짜 들어갈 수도 있는 크기긴 하거든요. 근데 일단 오디를 그곳에 올려두고 오디가 가만히 있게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. 어제 멤버들이 야식 먹을 때 자고 있었던 거야? 아, 멤버들이 야식을 먹었어요? 몰랐네. <laughs> 근데 아, 저 요즘에 일찍 일찍 잠들어가지고. 광고 멈춰! 모아 or 피에스파이브. 이게 장난이에요. 이게 질문이라고 해요. 이거 지금? 지우학 봤냐고요? 저 지우학 아예 안 봤습니다. 아예 단 한 편도 안 봤어요. 범규야, 자기 vs 밤새기. 저는 무조건 잠이죠. 저는 무조건 잠이죠. 아니, 강태현 생일 선물. 아니, 어떡해요 여러분 진짜. 아니, 내가 태현이 생일 때 태현아 생일 선물로 뭐 받고 싶니? 라고 했더니 얘가 웃긴 게 바로 칼처럼 대답을 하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난 얘가 아니 몇 분 고민해보고 알려주겠구나 해서 계속 기다렸죠. 근데 얘가 대답을 안 해요 그냥. 이십 일 지났다. 이십 일. <laughs> 수빈이 잠옷 셀카를 아직, 아, 아직까지 안 올린 관하여 범규의 의견. 드디어 다시 생각이 났네요. 오늘 다시 제가 압박 한번 하겠습니다. 독촉 문자 보내겠습니다. 아니다! 지금 전화하겠습니다. 저는 약속을 꼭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야기하고 받을 때까지 하겠습니다. 아니다! 카이한테 전화하면 되겠다. 카이야! 수빈이 형 뭐해? 야, 나 브이앱 중이거든? 나 브이라이브 중이야.
어.
그럼 수빈이 형 좀 바꿔볼 수 있어?
수빈이 형? 지금 내 옆에 바로 있어. 같이 게임. 여보세요.
수빈이 형!
어.
수빈이 잠옷 셀카를 아직까지 안 올린 건에 관하여 범규의 의견이라는 이런 질문이 왔어요.
어.
근데 또 저희가 그때 이제 올리기로 이제 모아분들이랑 또 약속을 했었잖아요.
어.
근데 이거를 안 올린 건에 관하여 형의 의견은 어때요?
안 올리는, 무슨 못 올리고 있는 이유가 있었어.
아, 그럼 이제 올릴 거다?
못 올릴 것 같은데 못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
그렇대요. 못 올린대요.
여러분, 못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
오케이.
휴닝이는 질문 없어. 휴닝이도 질문해줘.
<laughs> 오케이, 있어봐. 아니야, 너네 이거 게임하고 있는 거 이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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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피커폰으로 안 했는데도 들으셨나 보다.
아, 아, 롤, 롤토체스요?
<laughs> 어. <laughs> 요즘에 수빈 형이랑 저랑 카이랑 이제 시간 날 때 이렇게 한 판씩 하거든요.
재밌습니다. 세 명이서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범규 제일 못하긴 해.
너가 티, 수빈 형이 티어가 제일 낫지 않나, 카이야?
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해. 어, 난 좀 늦게 시작한 거고, 어, 아니고, 어, 아니야.
근데 너도 나보다 티어가 낫지 않을까? 응, 아니야. 수, 수빈 형이 티어 제일 낮고, 그 다음에 카이, 그 다음 범규.
어, 너나 잘해.
질문! 연준이 잘 지내요?
질문. 역시 쥐어짜.
연준이 잘 지내요?
연준이 형이요?
<laughs>
잘 지내고 있어요. 건강히 잘 춤 열심히 하고 하고 있죠.
맞아요.
예, 튼튼해요 아주 우리 연준이 형.
맞아, 맞아. 윤희야, 그럼 너한테도 물어볼게. 모아 vs 피에스파이브.
네. 아, 그거 많이 받긴 했는데, 아, 뭐 당연히 저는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모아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밀당하네, 밀당.
아, 밀당이죠, 밀당.
<laughs> 어쩌다 보니까 한 오 분 동안 또 멍멍이즈와 함께 했습니다. 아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바비토케라 저 카톡
이 광고 너무 많아, 이거 진짜. 캡처 타임이요? 그래요.